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이큐 구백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식으로 만 이천삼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륜 시스템이 적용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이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